몽실이가 갑자기 피부에 뭐가 생겨서 이렇게 뭔가 생겨서 이렇게 네카라를 하고 있어요. 병원 가봤는데 뭐 약 먹이고 약 바르고 그렇게 일주일 지켜보자 해서 하고 있습니다. 몽실아, 아프지 마. 비행몽실. 비행몽. 비행몽. 그래도 컨디션은 좋아서 다행이다.
저는 지금 월요일 출근하고 있는 중이고요. 출근하는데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졸려 죽겠어요. 어제 한 오후 5시쯤 커피를 마시니까 저녁에 잠이 안 와가지고 한 3시 반에 잠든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인 건 주말에 푹 자서 지금 피곤이 좀 덜합니다. 오늘은 친구랑 아침에 만나서 맥모닝을 먹기로 해서 30분 정도 일찍 나가고 있어요. 가서 맥모닝에 커피 한 잔 때리고 그리고 월요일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잠 안 올 때 들려주는 뭐 그 방법을 찾아. 뭐 해? 에그 베이컨?
세트에 없더라? 이거 너 먹은 거?
나 치킨 치즈 먹었는데.
없던데 세트에? 뭐야? 나 세트 없어서 이거 먹는 건데?
추천 거기가 화니? 저거 그 세트 메뉴가 되지. 아니 다 팔려신가? 빼놔신가?
그럴 수도 있. 3개밖에 없어.
예?
어, 모르겠네.
몰라.
코로나 맞나?
여기가 제주산인가?
응. 아, 어떻게? 김용민 TV. 와.
이거 뭐 덜미살 이게?
홀살이랑 삼겹살. 삼겹살이 항정의 부분이죠.
역시 배운 친구군.
배웠지, 배웠지.
아, 괜춘 괜춘. 형님들 반갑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생겼다.
난 원래 잘생겼. 유근영 왜 안 찍어주냐고. 빨리 유근영 왜.
유튜브 한번 출연하실래요?
이거 승환이 올라온 거 캡처해가지고 형 프로필 사진.
안녕, 난 영민.
귀여워.
야.
어.
유튜브 첫 출연 소감이 어떠시죠?
부끄러. 부끄러.
그리고 BTS 슈가도 한 명 있어.
여기? 자, 이게 BTS의 멤버 중 한 명이 엄청 좋아하는 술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그래서 특별하게 BTS를 모셨습니다. 여기 있는데요. 여기 BTS의 YM.
예, 안녕하세요. BTS 슈가.
YM.
YM이요? 내 이름이 YM이요? 그럼 영민이 아니에요? 안녕, 난 영민.
8,500원 결제하겠습니다.
네.
영수증 드릴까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라면 요리를 시작합니다. 먼저 물을 받아줍니다. 물을 적당히 놔주세요. 어차피 버릴 거. 탁, 탁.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오늘은 진진짜라를 먹어볼 건데 유튜버들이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하나는 정 없으니까 무조건 2개. 하나 먹는 사람 없죠? 이거 영상 자르느라 힘들어 죽을 뻔했어요. 자, 이제 물이 끓습니다.
오케이.
먼저 건더기 스프를 넣어주고 2개. 그리고 짜장 스프를 넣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면을 넣어줍니다. 2개. 이제 면이 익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벌써 다 익었네요. 역시. 물을 부어줍니다. 이때 면 한 번에 흐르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무조건. 국물을 적당히 남기고 액상 스프를 하나, 2개 넣어주고 비벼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1분 정도 끓여주면 맛있어지겠죠? 그리고 옆에서는 절대 없어서는 안 될 계란 후라이. 이것도 정 없으니까 무조건 2개. 짜장 눌러붙지 않게 저어주시고, 계란 후라이는 약불로 해서, 어우! 스킬 보셨죠?
진진짜라 완성. 접시에 담아서. 와, 김 나는 거 봐. 침 나오네요. 마지막 데코레이션까지 완성. 짠! 쟁반에 올려주고요. 자, 짜파게티는 뭐다? 파김치다. 저희 고모가 담가준 파김치. 완벽해. 와, 미쳤다. 잘 끓였다. 후식. 이게 다 흘려서 조심히 먹어야지. 초코 크로아상. 초코 크로아상. 아, 맛있다. 제가 12월에 친구 사회를 또 봤는데 친구가 감사의 의미로 이렇게 또 옷을 선물해줬습니다. 제 브이로그에 올라온 친구고요. 라코스테 요즘 박스 예쁘게 나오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되게 좀 고급지게 나온다. 오, 지금 화면으로 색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남색 스트라이프 맨투맨이에요. 되게 예쁘다. 박스는 어디 쓸 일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보관. 이렇게 생긴 남색 스트라이프입니다. 이거 잘 코디해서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코스테 옷은 처음인데 예쁘게 입어보겠습니다.